안녕하세요. 강경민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삼십일 장이 진술하는 야곱의 진면목과 만나는 날입니다. 삼십 장의 결론은 야곱이 큰 부자가 된 것으로 끝이 나지요. 그런데 삼십 장의 진술만 보면 마치 야곱이 자기 꾀로 부자가 된 것처럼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야곱 이야기가 삼십 장에서 끝나지는 않지 않아요? 삼십일 장은 야곱이 부자가 된 것은 그의 꾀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특별히 강한 자의 횡포로부터 약한 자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간섭에 대한 강력한 진술이 있습니다. 야곱이 부해지자 라반의 시샘이 심해지죠. 하나님께서는 표면적으로는 라반으로부터 야곱을 지키기 위해서, 또 섭리적 안목으로 보면 야곱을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야곱에게 네 고향 아비의 집으로 돌아가라 명하셨습니다. 이때 고향으로 돌아가라는 명령은 야곱의 기도를 응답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선제적으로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하신 것입니다. 야곱은 머뭇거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합니다. 그러나 걸림돌이 있지요. 아내 라헬과 레아가 동의할 것인가? 이것이 문제였습니다. 아, 라헬이라면 문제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레아는 전혀 다르죠. 남편의 사랑을 라헬에게 빼앗긴 레아의 그 내적인 고통이 얼마나 깊고 심원했는가 하는 것은 그가 낳은 아들들의 이름에 여실히 나타나 있습니다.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야곱은 가정에서 생활하고 있는 레아와 라헬을 자신이 양을 치고 있는 들로 불러냅니다. 두 아내를 간곡하게 설득하지요. 설득의 논리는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인간적인 설득이고 하나는 신앙적인 설득입니다. 내가 어떻게 그대들의 아버지 라반을 섬겼는지 그대들도 잘 알고 있지 않는가. 나는 최선을 다해서 장인 어른을 섬겼으나 요즘 나를 대하는 장인 어른의 눈길이 확연히 달라졌다. 이것이 인간적인 설득이라면 다음은 아주 아주 진솔한 신앙 간증이었습니다. 나의 양떼들이 많아진 것은 내 노력, 내 지혜 때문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하나님께서 친히 내게 말씀해 주셨다.
내가 장인어른께 당한 그 원통함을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신원해 주셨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명하셨다. 고향으로 돌아가라. 성경은 이런 내용을 간단히 소개하고 있습니다마는 실제 상황은 참으로 간절하고 진심 어린 간증이요 설득이었을 것입니다. 두 아내의 반응은 놀라웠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에게 빼앗아 당신에게 주신 재물은 우리 자식들이 받아야 마땅할 몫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분부하신 대로 하십시오. 전적인 동감과 헌신을 다짐했습니다. 이제 망설일 이유가 없지요. 장인 라반이 이러한 계획에 동의할 리가 만무하지 않습니까? 마침 라반이 양털을 깎기 위해 들에 나갔기 때문에 야곱 일행은 서둘러 하란을 떠났습니다. 허다한 가축과 열두 자녀와 많은 종들이 함께 떠난 길이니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야곱이 삼 일 전 하란을 떠났다라는 소식을 들은 라반이 가만히 있을 사람이 아니죠. 라반이 자기 권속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야곱을 추격합니다. 추격한 지 칠 일 만에 야곱이 진치고 있는 길르앗 산에 도달했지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 일촉즉발의 위기 순간이 눈앞에 다가온 것입니다. 아, 그런데 바로 그 전날 밤에 하나님께서 라반에게 현몽하셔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시시비비 따지지 말라라는 말씀이지요. 아마도 신앙이 매우 희미했던 라반도 감히 항구할 수 없는 그런 위험으로 명백하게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엄청난 분노의 에너지로 야곱의 턱 밑에 섰던 라반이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를 듣고 완전하게 풀이 죽었지요. 풀이 죽은 다음에 파렴치하게 위장을 합니다. 야곱아, 너 어찌 이럴 수가 있느냐? 내가 고향으로 돌아간다고 하면 내가 너와 내 딸들과 내 손주들을 위해서 얼마나 성대한 송별의 잔치를 벌였겠느냐? 어찌 이렇게 도망가듯 떠날 수 있느냐? 너에게 큰 해를 끼칠 능력이 내게 있지만 어젯밤 너의 하나님이 나에게 나타나셔서 야곱에게 시시비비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느니라.
아, 그때 야곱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하늘을 날 듯한 그러한 안도감, 평안함, 기쁨이 넘쳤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고 쾌재를 불렀을 것입니다. 야곱은 장인이요 외삼촌인 라반에게 솔직하게 고백하지요. 제가 이 계획을 장인에게 말씀드리면 그때 장인은 그래, 너 혼자 가는 것은 내가 탓하지 않으마. 그러나 내 딸, 내 손주들은 못 보낸다. 이러실 것 같아서 차마 말씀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야곱의 생각이 너무나 정확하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야곱과 그 딸들 그리고 많은 손주들 앞에서 위선 가득 찬 넋두리를 한 라반은 마지막 트집을 잡았지요. 왜 내 가문의 신상을 도적질했느냐. 사실은 야곱도 전혀 알지 못했는데 라헬이 아버지의 집 그 신상을 훔쳐왔지요. 그 동네 신앙이 그렇게 혼합적이었습니다. 야곱은 당당하게 대응합니다. 외삼촌의 신상을 누구에게서 찾으면 그는 죽어 마땅할 것입니다. 신상뿐만 아니라 무엇라도 외삼촌 것이 있으면 다 찾아가십시오. 어찌어찌해서 라반이 아무것도 찾지를 못했지요. 그러자 그 야곱이 자기 안에 그 눌렸던 서름이 폭발이 되지요. 원통함을 이기지 못하자 야곱 안에 있는 그 진실의 분노가 불길처럼 분출하지요. 지금 이 시간은 라반 역시 분노를 꼭꼭 억누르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이 아닌 것을 감히 사실처럼 이야기할 수가 없는 분위기입니다. 야곱은 거기서 하란 생활 이십 년 동안에 얽힌 모든 진실을 토로합니다. 감히 과장할 수 없는 자리지요. 라반과 그 형제들 그리고 자신의 처자들과 종들이 다 지켜보고 있는 엄중한 시간, 엄중한 장소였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을 상고하십시다. 내가 이 이십 년을 외삼촌과 함께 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암양들이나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여기까지는 야곱이 얼마나 성실하게 목자의 사명을 감당했는가를 간증하고 있는 거지요. 또 외삼촌의 양떼의 숫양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이 말은 단 한 마리도 도둑질하지 않았다라는 뜻이죠. 그의 정직성에 대한 고백입니다. 물려 찢긴 것은 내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낮에 도둑을 맞았든지 밤에 도둑을 맞았든지 외삼촌이 그것을 내 손에서 찾았으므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보충하였으며, 이 말은 양치는 목자로서 주인에게 책임지지 않아도 될 상황에도 불구하고 구차하게 변명하지 않고 잃어버린 모든 양떼들은 야곱 자신이 다 변상했다, 이런 뜻이지 않아요? 인간 야곱의 책임감이 드러나는 그런 고백입니다. 사십 절 고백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저는 야곱의 이 고백을 묵상할 때마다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제가 너무 게을러서 그런 탓도 있을 것입니다. 야곱의 그 초인적인 근면성을 누가 흉내낼 수 있겠습니까? 여기까지는 야곱 자신의 그 객관적인 삶에 대한 진술이지요. 이제 사십일 절, 사십이 절은 야곱을 지켜주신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고백입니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 이십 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십사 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육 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셨으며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coughs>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으리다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야곱의 고난과 야곱의 수고를 보셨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이 얼마나 감동스럽고 엄숙하고 숙연했겠습니까? 야곱의 가족들은 말할 나위도 없고 심지어 라반까지도 하나님의 사람 야곱의 그 진실함 앞에서 크게 감동을 받는 거룩한 아침이었을 것입니다. 이 고백이야말로 야곱의 하란 생활 이십 년을 가장 진솔하고 실체적으로 묘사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누가 하란 이십 년의 야곱을 비난할 수 있을까요? 누가 하란 이십 년의 야곱처럼 살고 있을까요? 누가 하란 이십 년의 야곱처럼 자신의 삶 속에 실천하고 있는 성실성과 정직성과 책임감과 근면성을 간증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자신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존경하고 사모하는 분들 가운데 하란 이십 년의 야곱처럼 살았던 분이 계신가요? 저는 제가 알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야곱 같은 인물을 결코 알지 못합니다. 야곱을 막 짓밟아야 하나님의 은혜가 살아나는가요? 그렇게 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은혜는 영원히 찬란하게 빛납니다. 성경 기자가 증언하고 있는 야곱의 삶, 그 야곱의 생애를 있는 그대로 보면 그만입니다. 자기 신학의 프레임 때문에 야곱의 신앙과 인격을 형편없이 짓밟아 놓은 모든 신학자들은 가슴을 치고 회개해야 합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인간 야곱에게 배워야 할 그 숭고한 가치를 모두 짓밟아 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야곱을 깊이 묵상하십시오. 참된 삶의 길이 보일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 존전에서 신실하게 살았던 야곱의 그 성실함과 진실함과 그 근면성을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